구백육십 번이요. 일정한 비율로 번식하는 두 종류 세균 A, B가 있다. 세균 한 시간, A는 한 시간마다 두 배, B는 한 시간마다 네 배로 번식한다. 그래서 두 마리, A가 두 마리, B가 한 마리에 동시에 번식을 시작할 때 수의 차가 구백육십 마리가 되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? 음, 진짜 이렇게 빨리 변한대요. 네. 선생님 어렸을 때 이런 게 있었는데, 뭐 일 분에 병을 가득 채우는 세균이 있는데, 그건 얘는 번식을 일 초마다 두 배씩 한다. 그럼 반은, 반을 채울 때는 몇 초일까요? 그럼, 그러면 일 분 육십 초잖아? 그러니까 반을 채우면 삼십 초 이런 바보인 거지. 오십구 초 뭐 이런. 네, 아무튼 이런 <laughs> 문제가 있었어요. 자, 이것도 좀, 음, 비슷한가요? 얘는 한 시간마다 두 배로 번식하니까요. 어, A는 원래 두 마리였다가 네 마리였다가 여덟 마리였다가 십육 마리였다 이렇게 가는 거죠. 이게 A고, B는 처음에는 한 마리였지만 네 마리, 십육 마리, 삼십이 마리, 얘가 B가 훨씬 더 금방 빨리 불어나네요. 그래서 결국 구백육십 마리라는 것은 이 B에서 A를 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. 그죠? 그러면 잘 보시면 얘는 수열이라는 걸 금방 아실 수 있죠. 얘는 공비가 사인 등비수열이고, 얘는 공비가 이인 등, 등비수열인데, 얘는 뭐야? 첫 항이 일, 이. 그래서 그대로 식을 써주시면 되겠다. 그래서 사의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되겠네요. 어, 요거는 양변에다 사를 곱해서 좀 마이너스 일에 해당되는 부분을 좀 없애볼까요? 그럼 사를 곱하면 사 곱하기 구백육십은 얘는 사의 n승 마이너스 얘는 사 곱하기 이의 n승이야. 왜냐면, 어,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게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이미 없어진 상태였지. 그래서 사가 곱해진다. 그럼 얘는 이의 n승으로 묶을 수 있겠네. 그죠? 그럼 얘는 이의 n승의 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사의 n승은요, 이의 이엔으로 고칠 수 있고, 얘는 이의 n승이 두 번 곱해져 있는 거니까, 그죠? 그래서 이의 n승을 묶어서 이의 n승 마이너스 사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. 얘가 사 곱하기 구육공이다. 그럼 잘 보시면 이걸 막 되게 복잡하게 해도 되지만, 얘는 어차피 정수, 얘도 정수 이런 형태로 나올 거고, 음, 얘만 인수분해 잘하면 요런 이엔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사의 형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. 그럼 구백육십을 사로 나눠보자. 사, 이, 팔, 사, 사십육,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일, 오 이렇게 되니까, 어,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사에 사승 곱하기 십오가 이의 n승, 이의 n승 마이너스 사. 어, 잘 보시면 사의 사의 삼 승 곱하기 사 곱하기 십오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? 그럼 사의 삼 승은 사, 사, 십육, 육십사죠. 육십사 곱하기 얘는 육십이잖아. 음, 육십사, 육십 딱 맞네요. 어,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의 n승은 육십사 이렇게 되면 어, 얘는 육십사 마이너스 사에서 육십 된다. 이렇게 할 수 있죠. 육십사는 이의 몇 승이야? 이의 육 승 아닌가요? 왜 이런 거 외우셔야죠. 이의 오 승은 삼십이 뭐 이런 거. 얘는 팔, 팔이 육십사니까 팔은 이의 삼 승이잖아. 이렇게. 그래서 n은 육이네요. n은 육. 네, 그래서 육 시간 이후면 되겠어요. 오십육 번에 사 번 이렇게 하면 되겠다.